너 뒤지고 싶니? 야 돌대가리 새끼. 야 또 돌대가리야. 돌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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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이 룰렛이 원하는 거 있어요? 뭔가 원하는 거 있으면 룰렛시에 추가해 주시면 좋겠다는 거 있어요? 일단 너 뒤지고 싶니? 이거는 꼭 있어야 돼. 너 뒤지고 싶니? 그리고 또 있어야 되는 거 뭐 있을까나? 돌대가리 같은 것도 추가할까요? 돌대가리, 내가 하는 욕 중에 제일 좋아하는 욕 뭐예요? 뭔가 돌대가리. 예. <laughs> 좀, 좀 뭔가 약간 오케이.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. 이런 거 쓰고 입력해 주세요. 아, 알겠어? 이렇게 약간 X? X 쓰면 돼요. 그럼 이거 삭제 어떻게 해? 나 치우고 싶은데 매니저 좀 내 메시지 치워. 내 메시지 치워줘. 잠깐만, 나, 나 못돼. 고정 맞기 못돼. 메시지 못 치워? 야, <laughs> 자, 채팅 많이 해. 많이 해줘. 많이 해줘. 좀 뭐, 뭐든 좋아하니까. 지나가면 좋겠어요. 안 보이는, 안 보이는 지나가면 좋겠어. 널대가리, 널대가리, 쇳대가리 추가할까? 널대가리, 쇳대가리, <laughs> 돈대가리, 돈대가리. <laughs> 잠깐만, 돈대가리가 좀 무슨 더 이상한 <laughs> 말 만들었. 예를 들어 괜찮아요? 이거 어떤 리액션이냐면 지금 널대가리 새끼야 받고 싶은 이름 붙이고 널대가리 새끼 받고 싶은 분 있어요? 좀 해드릴게요. 그, 그거 어떤 마음이 되는지 알려주세요. 널대가리 새끼야, 쇳대가리 새끼야. 괜찮아요? 어떤 어떤 마음이에요? 널대가리 새끼야. 좋아요? <laughs> 아, 좋아요. 너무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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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괜찮아요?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욕 룰렛 욕 룰렛 좀 비싸게 할까요? 어렵네. 나, 나 욕, 욕 자주 하면 안 되잖아. 예를 들어 계속 계속 총 받고 야 돌대가리 새끼, 야 또 돌대가리야, 돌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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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삼천 정도, 음 어디 어디 삼천 정도 있어도 되고. 돌대가리 파티 되면 안 되잖아. 아, 계속 하면 안 되잖아. 이거 나쁜 말이니까.